첫 번째 파트에서 배웠던 기본 컨트리 스트로크와 응용 컨트리 스트로크를 이용하여 참새의 하루를 첫 번째 줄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본 컨트리 스트로크로 진행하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아침이 밝는구나 언제나 그렇지만 오늘도 재 너머에 나날개이 줄어 나가봐야지. 아침이 밝는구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여기서부터는 응용 컨트리 스트로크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람이 부는구나 언제나 그렇지만 오늘도 허수아비 봄을 내며 깡통소리 울려대겠지. 바람이 부는구나. 이렇게 컨트리 기본 스트로크와 응용 스트로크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High G 우쿨렐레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컨트리 스트로크를 할 때 저음부 느낌을 살리시기 어려운 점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급 강의 들어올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low G 우쿨렐레를 쓴 쪽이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책이나 자료를 찾아보실 경우에 컨트리 패턴을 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경우에 대해서 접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설명을 드릴 때는 우선 기본적으로는 기본 스트로크와 그리고 응용 컨트리 스트로크 이 두 가지 패턴만 가지고도 많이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주력으로 쓸 컨트리 스트로크를 하나 마스터해 놓으신 상태에서 다른 컨트리 스트로크를 실습해 보시고 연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있어서 많은 힘이 되니까 가능하시면 구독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우쿨렐레 반주 레슨을 진행하고 있는 신수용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